2024 K-웰니스 푸드앤투어리즘 페어와 함께하는 저는 쇼호스트 하윤서고요. 지금 제 옆에는요, 소금성의 주인님이 나오셨습니다. 성수님 안녕하세요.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소금성은 2015년도 공장을 설립을 해서 소금 벽돌, 소금 침대, 생활 공간에 접목을 함으로 해서 건강에 도움이 되고 몸을 치유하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곳이고, 근데 그런 타일 외에 저희들이 다양하게 신안천일염을 이용해서 가공소금을 많이 만듭니다.
네. 네.
그 중에 저희들 제품이 한 50여 가지가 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양치소금이라는 걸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네.
네, 양치소금이에요, 여러분. 여기 앞에 보이시죠? 죽염 같은 걸로 양치 막 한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자연적으로. 요거는 또 어떤 특장점이 있을까요?
저희들은 신안천일염을 구워서 아주 밀가루같이 뭐 잇몸이라든지 이런 게 안 다치기 위해서 거기다가 동결 건조시킨 도라지를 넣어서 향도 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laughs> 냄새가 나요, 여러분. 약간 식욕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laughs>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살짝 한번 볼게요. 입자가 너무 고와요. 지금 여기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이거 만졌을 때 약간 <laughs> 느낌도 되게 좋은 거 아시죠?
네.
요거는 어떻게 사용하면 돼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치약이 그 거품을 내는 계면활성제라든지 이런 화학약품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네.
그게 우리가 통상적으로 아침 저녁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양치를 하시지, 그죠?
그쵸?
거품을 내는 계면활성제가 우리 체내에 장기간에 사용하다 보면 축적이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면역력도 문제가 되고 인체에 도움이 안 되는 건데, 이 소금은 잘 아시다시피 이거 잇몸도 강화시키고 입안이 개운하고 우리가 이 살균, 항균 소금이 있으니까 많이, 네.
그쵸? 네. 지금 저처럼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대표?
치약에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즘 황사라든지 미세먼지라든지 이렇게 공기가 안 좋으니까 가글용으로도 사용해도 아주 좋습니다.
되게 놀라운 건 제가 지금 옆에서 처음 써봤어요. 근데 한 30초 정도 이렇게 손으로 살짝 했는데도 뽀득뽀득해요. 제가 느껴져요. 뽀득뽀득 뽀득뽀득함이. 여기 지금 보이시죠? 소금, 양치 소금으로 치카치카 치카치카 해주면 내 치아도 지키면서 건강까지 찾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꽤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한 2달 정도는 쓸 겁니다.
2달 정도.
한 개 8,000원 정도 올려져 있습니다.
하나 8,000원 너무 저렴하다.
네.
진짜 여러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지금 써봤는데도 너무 괜찮거든요. 한 2달 정도 꾸준하게 사용을 해보시면 그 효과가 극대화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에 8,000원이니까 여러분 부담 없이 몇 개씩 쟁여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 방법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소금성 양치소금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나옵니다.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소금성 양치소금 서칭해보시면 구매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화왕산 이런 지금 그 배경으로 해서 저희들이 소금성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더욱더 좋은 제품을 개발해서 저희들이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